이 시간 우리는 감사특강의 제12강으로서 감사의 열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이 맥이 끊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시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지난 시간 우리는 감사의 열매 중에서 언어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가장 직관적으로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감사의 열매, 그 감사로 인한 변화의 내용이 바로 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조금 더 깊이 심층적으로 그 언어의 변화를 가져오는 이 마음의 변화, 그 가운데 이 감사가 우리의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2003년 미국 심리학회에서는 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자신이 받은 복에 집중하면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연구자들은 이 실험을 할 때 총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룹에게는 이 일기를 쓰게 하는데 그날 있었던 일 전부를 기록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에게는 있었던 일 중에서 부정적인 일들만, 그리고 세 번째 그룹에게는 긍정적인 좋았던 일들을 작성하게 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 감사한 일들, 좋았던 일들을 적은 세 번째 그룹은 자신의 삶에 대해 전반적으로 더 만족감을 느꼈고 다가올 날들에 더 낙관적인 기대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의식적으로 감사를 표현하는 일, 그 감사를 정리하고 그 감사를 느끼고 누리는 그 일이 행복감의 증가와 긍정적인 상관관계를 보였다는 뜻입니다. 물론 감사가 만병통치약이나 모든 일을 해결해주는 데우스엑스 마키나는 아니겠습니다. 우리가 그런 주장을 아주 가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감사를 하면 아픈 일도 없고 불행해지는 일도 없고 그런 것은 우리가 아니라는 것을 다 알고 있지요. 그렇지만 감사의 마음을 유지할 때 그것이 우리 마음에 미치는 분명한 영향이 있다고 우리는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 우리가 감사한다고 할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항상 감사할 대상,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때때로 감사할 제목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그 흔들리지 않는 감사의 근원이 그들에게는 없습니다. 때문에 인간적인 긍정성에만 의지해야 하고 이것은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표류하는 근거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의지하는 우리에게는 항상 감사할 대상, 항상 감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행사가 있습니다.
별도의 심리 연구가 당시에는 없었을지라도 이 잠언을 기록했던 저자는 이 사실을 체험적으로 또 직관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잠언 15장 15절에서 잠언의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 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감사의 열매에 분명 마음이 포함되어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묵상, 현재에 대한 그 감사의 마음이 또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 우리 마음에 유의미한 변화로 나타난다는 사실을 잠언 기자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느헤미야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에도 이 감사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기를, 그 우리의 건강한 마음이 회개와 기쁨과 표현으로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읽은 본문 느헤미야 8장은 지체되던 예루살렘 성벽 중건이 재개되고 52일 만에 그 공사가 끝난 후에 일어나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서 여러 가지 지체되는 상황이 있었고 그 가운데 곤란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있었지만 또 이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공사가 재개되고 공사가 대단히 신속하게 이루어져서 52일 만에 이 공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6장 15절에서는 이 성벽 역사가 끝난 시점을 가리켜서 엘룰월 25일, 그러니까 히브리력으로는 6월 25일경, 지금 우리로 치면 대략 8월에서 9월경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본문 8장 1절에서는 일곱째 달에 초하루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히브리력으로 7월 1일인 셈입니다. 이때는 히브리 명절에 해당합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이때를 신년으로 쳤고요. 그래서 이 신년에 해당하는 그들의 명절 나팔절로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략 6월 25일에서 지금 7월 1일까지 성벽 공사가 6월 25일에 마쳤고요. 지금 7월 1일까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대략 이 숨가쁜 공사가 마치고 나서 5일 정도 지난 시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지금 귀한 공동체에 속한 백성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상황이 얼마나 감격스러울지 감사할지 알 수 있는 대목이겠습니다. 정신없이 공사를 정말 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낮과 밤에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마친 후에 이 회복을 쉬면서 하고 있다가 신년을 드디어 맞이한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회복, 더 나아가 포로 귀환 공동체가 신앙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한 그야말로 뜻깊은 날이었을 것입니다. 누가 봐도 감사할 만한 상황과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백성들이 무엇을 하느냐? 대단히 이해할 수 없는, 또 대단히 이해 갈 만한 일들을 합니다. 무엇이냐면 백성들이 에스라에게 자발적으로 율법책을 가져와 읽어주기를 요청합니다. 이들에게 어떤 종교적인 의무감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다. 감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의 회복으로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처럼 감사는 자연스럽게 감사의 대상을 향하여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말씀 앞에 서기를 바라고 말씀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갈망하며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게 됩니다. 에스라는 당대의 율법에 익숙한 학사였습니다. 또한 율법을 준행하고 가르치기로 결심한 자로 인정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에스라는 이제 백성들의 요청에 응하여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들 앞에 이르러 새벽부터 정오까지 읽어 나갑니다. 아마도 이들이 읽었던 책은 모세오경으로 추측됩니다. 그들은 이 모세오경을 쭉 읽어 나가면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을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슬픈 현실 또한 보았을 것이고, 그럼에도 한 사람을 택하셔서 소망의 역사를 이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되짚어 보았을 것입니다. 뭇 백성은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구속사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위치와 역할을 깨달아 갔을 것입니다. 지금 자신들이 왜 지금 이곳에 있는지, 그들이 앞서 거쳐왔던 그 역사가 어떤 흐름 가운데 있는지, 지금 자신들이 이루었던 그 감사의 제목이 단순히 이 성벽이 완성된 그 생활이 조금 더 안전해진 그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운행하시는 역사적 섭리 가운데에서 아주 놀라운 회복의 역사임을 그들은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에 얼마나 집중했냐 하면 말씀에서 나오는 새벽부터 정오까지 대략적으로 6시간 이상을 흐트러짐 없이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4절부터 8절에서는 그들이 이 말씀이 선포되는 현장 가운데 어떻게 있었는지 생동감 있게 묘사합니다. 에스라는 특별히 지은 강단에 서고 모든 백성들 위에 서서 책을 펼치니 백성들이 일어납니다. 백성들은 송축합니다. 반응합니다. 경배합니다. 율법을 낭독하고 해석하여서 백성들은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됩니다. 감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말씀을 향한 열정으로, 경청하고 듣고 배우는 열심으로 나타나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며 문득 우리 여름 사역이 이런 모습이었으면 참 좋겠다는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으로 기대를 가지고 모든 성도들이 참여합니다. 그 가운데 유병용 목사님께서 말씀을 6시간을 선포하시는데 한 분도 졸지 않으시고 집중하여서 그 말씀을 듣고 깨닫습니다. 마치 달콤한 꿀을 먹는 것처럼 그 가운데 더 말씀을 달라고, 그 말씀이 지금 나에게 있는 위치를 깨닫게 하고 나 자신을 비추며 그 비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가운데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그 말씀의 놀라운 조망하시는 것들을 깨달아가는 그 역사가 우리 안에 풍성히 있기를, 이 여름 가운데 우리가 함께 준비하고 있는 그 모든 일정 가운데 집중하며 열심으로 함께 동참하는 말씀의 이 달콤한 것들을 함께 누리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구절을 보시면 백성들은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울었다고 나옵니다. 이때 이 울다는 뜻의 그 원어 동사가 분사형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문법적으로 이 분사형은 지속되는 행위를 나타낼 때 주로 사용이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들이 말씀을 읽다가 잠깐 이 눈물 한 줄기를 흘렸다는 수준이 아니라 그들이 끊임없이 흐느껴 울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들의 회개는 절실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열정과 바른 이해를 통해 통회하며 눈물을 흘리는 회개 운동이 그 가운데 일어난 것입니다. 자신들 안에 있는 죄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신들의 부족함이 대조가 되면서 마음의 감정의 파도가 일어납니다. 네, 말씀이 진정으로 깨달아질 때 마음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감사의 마음이 말씀에 대한 열정으로, 그 말씀에 대한 열심이 이제 회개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회개는 기쁨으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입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9절과 10절입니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거룩한 하나님의 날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를 요청합니다. 특히나 이 10절의 하반절에 나오는 말씀이 인상적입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감사의 열매가 그 마음에 맺히는 자들에게는 회개에 이은 진정한 기쁨이 수반됩니다. 시편 90편 14절에서 모세, 이 시편 90편은 모세의 시인데요. 그 가운데 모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90편 14절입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만족이 되고 그 만족이 즐거움과 기쁨으로 이어진다고 노래합니다. 또한 그 기쁨은 이제 감사의 표현으로 이어집니다. 시편 97편 12절에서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그들의 기쁨이 이제 그 거룩한 이름에 대한 감사로 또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감사에서 회개와 기쁨으로 나온 백성들은 더 큰 감사를 공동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 서로 나누며 은혜를 나만의 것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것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이웃과 나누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3장 9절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넘치는 즐거움을 감사의 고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고민하며 최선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가 회개와 기쁨으로 다시 더 큰 우리의 감사로 이어지는 아름다운 사이클인 것입니다. 감사의 표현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고요. 선한 말로 다른 사람을 회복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도 활력을 주고 주위를 환하게 비춥니다. 그 모든 감사의 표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이웃을 이롭게 하며 희망과 인내로 살아갈 힘을 서로에게 공급하여 줍니다. 그것이 바로 감사가 우리 마음에 풍성하게 맺는 열매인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양화진 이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방문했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몇 차례 그곳을 방문했는데 그곳을 방문할 때마다 이 새로운 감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기억에 남는 것이 제가 어린이부를 맡았을 때 우리 어린이들을 여름에 데리고 그곳에 방문했었던 기억입니다. 그때 제가 몰랐었다가 존 헤론이라는 선교사님을 접하게 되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미국 테네시 종합대학교 의과대학에 개교 이래 최고 성적으로 졸업한 인재 중의 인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부흥회에 참석했다가 선교사로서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고 어느 날 선교 보고를 담은 잡지를 보다가 조선인 이수정이라는 사람의 편지를 읽게 됩니다. 그 가운데 너무나 뜨겁게 조선으로 선교사를 보내어 달라는 그 요청을 보게 되고 반응하여서 조선 선교를 결심합니다. 이분은 이 의료 선교를 주로 맡게 되었는데 당시 제중원의 2대 원장이 되어서 고종 황제뿐만 아니라 양반들 또 지방에서부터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또한 진료 가방을 들고 온 지역을 다니며 병을 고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의료 선교에 전념했습니다. 또한 문서 출판 사역에도 헌신을 했었고 통합적 선교 사역을 하면서 선교사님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그 안에 감사로 시작했던 선교 사역을 통해서 기쁨의 사역이 다른 이들의 존경과 사랑으로 더 큰 감사의 고백으로 실천으로 헌신으로 이어지는 그 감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5년 정도 치열한 삶을 사시다가 이질 전염병에 걸려서 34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소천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런 말씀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을 위해 그의 생명을 바치셨습니다. 또 한국과 한국 사람들을 더 뜨겁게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나를 사랑해주고 도와준 친구들 감사합니다. 그 감사로 시작했던 그의 이 말씀에 대한 반응이 이제 기쁨으로, 회개와 기쁨으로 더 깊은 감사의 고백으로, 그래서 그의 헌신을 통하여서 주위에는 더 큰 감사의 고백의 근거가 되고, 또한 이 소천할 때까지 감사의 고백을 이어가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다. 그 감사로 시작한 그의 삶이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름다운 기쁨의 삶으로 더 큰 감사의 표현으로 이어진 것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이 이야기했던 그 감사의 열매, 우리 마음에 맺히는 회개와 말씀에 대한 열정과 회개와 기쁨과 더 큰 감사의 표현, 그것이 우리 마음에 풍성히 맺히기를, 우리 마음을 돌아보며 감사의 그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기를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감사는 쉽지 않습니다. 좋을 때는 좋은 대로 쉽지 않고 어려울 때는 어려운 대로 쉽지 않습니다. 상황이 좋을 때는 감사의 마음이 쉽게 무뎌지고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감사로 나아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때, 그리고 회복된 우리의 성벽을 확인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갈망하게 되고 갈급한 마음으로 말씀을 찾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회개의 눈물로 참된 기쁨으로 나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우리 안에 더욱 풍성하고 커져가는 감사를 서로 나누며 더욱 풍성한 감사의 공동체로 세워집니다.
기쁨과 감사가 우리 공동체를 살리고 회복합니다. 그 우리 안에 풍성한 감사가 우리 주위를, 더 나아가 우리 사회를 아름답게 회복해 갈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상황이 좋아서 저절로 생기는 감정이 아닙니다. 제가 단톡방에 공유했던 우리 수찬기 초청 문구에 적었던 그 글처럼 감사는 삶에 대한 근본적인 태도입니다. 태도의 변화는 반응의 변화로, 그 마음의 변화는 회개와 기쁨과 더 큰 감사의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특별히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풍성히 맺히는 감사의 열매가 말씀에 대한 열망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갈급함으로 새벽 기도회와 수요 찬양 기도회에 임하고 큐티와 말씀 묵상으로 교회와 함께 은혜를 나누며 주일 각부 예배를 통해 회개와 기쁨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여름 진행되고 준비되는 청년대학부 말씀 캠프, 장년부 가족수양회, 영유아부와 어린이부를 위한 영어 성경학교, 청소년부 수련회 가운데 이 감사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기를, 우리가 우리 안에 풍성한 감사로 말씀에 대한 열망을 이어가고 회개로, 기쁨으로, 감사로 우리가 그 모든 일들을 준비하고 누리며 우리 안에 이 여름 더 큰 감사의 열매들이 풍성히 맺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그런 시간으로 함께 기도하며 준비해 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